노년에 이르러 가장 흉한 것은 주름진 얼굴이 아니요, 굽은 허리가 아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평생을 무너뜨리는 법이다. 젊어서는 용서받던 말도 나이 들어 하면 천박함의 극치가 되는 것이 있으니 그것이 무엇인지 아는가. 요즘 젊은 것들은 이 한마디로 당신의 모든 품격이 무너진다. 평생 쌓아온 지혜도 경험도 덕망도 이 말 앞에서는 한낱 허상이 될 뿐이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다. 그런데 당신만 그 자리에 멈춰서서 과거의 잣대로 현재를 재단하려 드는가. 이는 늙음이 아니라 퇴화다. 나이 들미란 원래 아름다운 것이다. 세월이 주는 깊이가 있고 경륜이 주는 무게가 있다. 그러나 그것은 오직 배우기를 멈추지 않고 판단을 유보할 줄 알며 다름을 인정할 때에만 가능하다. 나이가 들수록 입을 조심해야 하는 까닭이 여기에 있다. 당신의 말 한마디가 당신이 살아온 세월 전체를 드러내기 때문이다. 지금부터 말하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언어 예절이 아니다. 이는 당신이 어떤 노년을 맞이할 것인가, 어떤 어른으로 기억될 것인가의 문제다. 귀 기울여 듣고 마음에 새겨 실천하라. 그것만이 품격 있는 노년으로 가는 길이다. 첫째, 세대를 가르는 말을 입에 담지 마라. 나이 들어 가장 먼저 버려야 할 것이 바로 요즘 젊은 것들 운운하는 말버릇이다. 이 말을 하는 순간 당신은 스스로를 과거에 가두고 현재와의 단절을 선언하는 것이다. 세대를 나누고 거리를 두는 이 말은 결국 자신의 고립을 자초하는 어리석음의 극치다. 젊은이들이 당신과 다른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들이 자란 세상이 다르고 그들이 마주한 문제가 다르며 그들이 꿈꾸는 미래가 다르기 때문이다. 1980년대에 직장을 다니던 방식으로 2025년의 청년들을 평가할 수 있겠는가? 종이 신문을 보며 자란 세대가 스마트폰으로 세상을 보는 세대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자연스럽다. 그러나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비난할 권리까지 생기는 것은 아니다. 우리 때는 말이야 라고 시작하는 순간 대화는 끝난다. 젊은이들은 더 이상 당신의 말을 듣지 않는다. 그들은 고개를 끄덕이는 척하며 속으로 당신을 꼰대로 분류할 뿐이다. 당신이 전하고 싶었던 진짜 지혜는 그렇게 묻혀버린다.
형식이 내용을 죽이는 것이다. 과거를 이야기하되 과거로 현재를 재단하지 마라. 내가 젊었을 때는 새벽부터 일했다가 아니라 그때 내가 배운 것은 끈기의 가치였다라고 말하라. 전자는 비교요 비난이지만 후자는 전달이요 나눔이다. 같은 경험을 말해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독선이 되기도 하고 지혜가 되기도 한다. 세대 간 차이를 인정하라. 그것이 당신의 가치를 낮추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차이를 인정할 때 비로소 진정한 소통이 시작된다. 요즘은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배우는 자세를 가져라. 당신이 모르는 것을 젊은이들은 알고 있다. 그들에게서 배울 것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어른의 자세다. 기억하라. 당신도 젊었을 때 기성세대로부터 같은 말을 들었다. 요즘 젊은 것들은 버릇이 없다고 말이다. 그때 당신은 어땠는가? 억울하지 않았는가? 우리는 다르다고, 우리는 우리만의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는가? 지금 당신이 젊은이들에게 하는 말이 바로 그때 당신이 들었던 그 말이다. 나이가 주는 권위는 강요에서 나오지 않는다. 존중에서 나온다. 젊은이들이 당신을 존중하게 만들려면 먼저 당신이 그들을 존중해야 한다. 차이를 인정하고 다름을 받아들이며 배우려는 자세를 보일 때 비로소 당신의 말에 무게가 실린다. 그때 당신이 건네는 조언은 더 이상 잔소리가 아니라 지혜가 된다. 세대를 가르는 말은 결국 자신을 고립시킨다. 가족 모임에서도 직장에서도 사회에서도 당신은 점점 외로워질 것이다. 사람들은 당신을 피하기 시작한다. 당신과 대화하면 늘 비교당하고 평가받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이것이 당신이 원하는 노년인가? 품격 있는 노년은 포용에서 나온다. 다른 세대를 이해하려 노력하고 그들의 방식을 존중하며 그럼에도 당신의 경험을 겸손하게 나눌 때 당신은 진정한 어른이 된다. 요즘 젊은 것들이라는 말 대신 요즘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구나 라고 물어라. 그 한마디 차이가 당신의 노년을 완전히 바꿀 것이다. 둘째, 과거를 무기로 삼지 마라. 내가 너만 했을 때는 이 말을 입에 올리는 순간 당신은 과거의 포로가 된다. 과거는 기억할 것이지 자랑할 것이 아니요. 돌아볼 것이지 휘두를 것이 아니다. 그런데 나이 든 사람들은 자주 과거를 무기로 삼는다. 자신의 젊은 시절을 미화하고 그것으로 현재의 누군가를 공격한다. 이는 비겁함의 다른 이름이다. 당신이 젊었을 때의 환경과 지금은 완전히 다르다. 물가도, 임금도, 취업 시장도, 사회 구조도 모두 달라졌다.
당신이 대학 등록금을 아르바이트로 벌 수 있었던 시절과 지금 청년들이 학자금 대출로 허덕이는 시절을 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할 수 있는가? 당신이 한 회사에 평생을 다닐 수 있었던 시절과 지금 청년들이 비정규직과 계약직을 전전하는 시절을 동일하게 볼 수 있는가? 과거를 이야기하되 과거의 맥락을 함께 이야기하라. 내가 젊었을 때 월급이 10,000원이었는데도 저축했다가 아니라 그때는 10,000원으로 한 달을 살 수 있었다라고 말하라. 절대적 수치가 아니라 상대적 가치를 이야기해야 한다. 그래야 당신의 경험이 교훈이 되지 폭력이 되지 않는다. 과거를 미화하는 것은 현재를 부정하는 일이다. 옛날이 좋았다는 말은 곧 지금은 나쁘다는 뜻이다. 그러나 정말 옛날이 더 좋았는가? 의료기술은 지금보다 나았는가? 인권의식은 더 높았는가? 여성과 소수자에 대한 대우는 더 공정했는가? 당신이 그리워하는 과거는 사실 당신에게만 좋았던 과거일 뿐이다. 과거에 집착하는 것은 현재에 적응하지 못한다는 신호다. 세상이 변했는데 당신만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다. 이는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배우기를 멈췄기 때문이다. 80세에도 새로운 것을 배우는 사람이 있고 50세에 이미 늙어버린 사람이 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진짜 늙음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과거를 말하되 겸손하게 말하라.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시대가 도와줬다. 내가 노력했지만 운도 좋았다고 인정하라. 당신의 성공이 온전히 당신만의 것이 아님을 받아들이라. 시대적 배경, 사회적 지원, 타인의 도움이 있었음을 기억하라. 그래야 당신의 과거 이야기가 자랑이 아니라 나눔이 된다. 과거를 비교의 도구로 쓰지 마라. 나는 대학도 못 갔지만 이만큼 했다는 말로 대학생 자녀를 압박하지 마라. 시대가 다르고 상황이 다르며 개인이 다르다. 당신의 방식이 유일한 정답이 아니다. 당신이 걸었던 길과 다른 길도 존중받아야 한다. 성공의 기준은 여럿이지 하나가 아니다. 과거를 무기로 삼는 순간 당신은 약해진다. 과거에 의지하는 것은 현재에 할 말이 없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진정 강한 사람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로 말한다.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지금 무엇을 배우고 있는지, 지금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로 자신을 증명한다.
과거는 발판이지 집이 아니다. 과거에서 교훈을 얻되 과거에 머물지 마라. 추억할 것이지 집착할 것이 아니다. 나이가 들수록 과거가 아름답게 느껴지는 것은 자연스럽다. 그러나 그 아름다움에 갇혀서는 안 된다. 과거를 놓아줄 때 비로소 현재를 온전히 살 수 있다. 셋째, 충고를 강요하지 마라. 나이 들면 누구나 한마디씩 하고 싶어진다. 살아온 세월이 있고 겪어온 일이 있으니 말하고 싶은 것이 당연하다. 그러나 듣는 사람이 원하지 않는데도 강제로 충고를 쏟아붓는다면 그것은 지혜의 전달이 아니라 권위의 과시일 뿐이다. 청하지 않은 조언만큼 부담스러운 것이 없다. 특히 그것이 인생의 중요한 선택에 관한 것일 때 더욱 그렇다. 결혼, 출산, 직업, 주거 등 개인의 삶을 좌우하는 문제에서 나이 든 사람들은 너무 쉽게 조언한다. 결혼은 빨리 해야 한다. 아이는 꼭 낳아야 한다. 안정적인 직장을 가져라. 이런 말들이 과연 도움이 되는가? 당신의 조언이 먹히지 않는 이유는 간단하다. 세상이 달라졌기 때문이다. 당신이 결혼했던 시절의 결혼 제도와 지금은 다르다. 당신이 아이를 키우던 환경과 지금은 다르다. 당신이 직장을 다니던 시스템과 지금은 다르다. 같은 경험이라도 시대가 바뀌면 의미가 달라진다. 조언을 하려거든 먼저 물어라. 내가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도 될까? 상대가 원할 때만 말하라. 그래야 당신의 말이 잔소리가 아니라 조언으로 받아들여진다. 듣고 싶어하는 사람에게만 말하라. 그래야 당신의 경험이 가치를 발한다. 조언을 하되 강요하지 마라. 이렇게 해야 한다 대신 나는 이렇게 했다라고 말하라. 당신은 이래야 한다 대신 이런 방법도 있더라고 제안하라. 명령이 아니라 제안으로, 강요가 아니라 공유로 접근하라. 선택은 늘 듣는 사람의 몫이어야 한다. 특히 자녀에게 더욱 조심하라. 부모라고 해서 자녀의 인생을 설계할 권리가 있는 것은 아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과 자녀가 원하는 삶이 다를 수 있다. 당신의 가치관과 자녀의 가치관이 다를 수 있다. 이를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자녀를 당신의 연장이 아니라 독립된 인격체로 대하라. 충고가 필요한 순간도 있다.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이 분명하거나 위험한 선택을 하려 할 때는 말해야 한다.
그러나 그때조차 방식을 택하라. 일방적으로 훈계하지 말고 대화로 풀어가라. 내가 걱정되어서 하는 말인데 내 경험상 이런 점이 우려되는데 라고 시작하라. 조언의 목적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라. 진심으로 상대를 돕기 위함인가, 아니면 당신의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함인가? 상대의 선택을 존중하기 위함인가, 아니면 당신의 방식을 강요하기 위함인가? 동기가 순수하지 않으면 조언도 순수하지 않다. 나이가 주는 권위를 남용하지 마라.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으니 더 잘 안다는 생각은 오만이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모든 것을 아는 것은 아니다. 특히 변화한 세상에서는 더욱 그렇다. 겸손하게 인정하라. 당신이 모르는 것이 많다는 것을. 침묵도 지혜다. 말하지 않는 것이 더 현명할 때가 있다. 모든 상황에 의견을 낼 필요는 없다. 지켜보는 것도 사랑이다. 믿고 기다리는 것도 지지다. 말을 아끼는 사람의 한마디가 더 무겁게 들린다. 함부로 충고하지 않는 사람의 조언이 더 진지하게 받아들여진다. 넷째, 불평과 한탄을 입에 달지 마라. 아프다, 힘들다, 외롭다. 나이가 들면 이런 말이 자연스럽게 늘어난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기력은 떨어지며 주변 사람들도 하나둘 떠난다. 아픔을 표현하고 어려움을 토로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니다. 문제는 그것이 일상의 대부분을 차지할 때다. 만날 때마다 불평만 늘어놓는다면 사람들은 당신을 피하기 시작한다. 불평은 전염된다. 당신의 불평을 듣는 사람도 우울해진다. 처음에는 동정하고 걱정하지만 그것이 반복되면 피로해진다. 같은 이야기를 100번 듣고 나면 아무리 가까운 사람도 지친다. 당신은 토로하는 것으로 위안을 얻을지 모르지만 듣는 사람은 점점 소진된다. 나이가 들면 불평할 거리가 많아지는 것은 사실이다. 건강은 악화되고 경제적 여유는 줄어들며 사회적 역할도 축소된다. 그러나 이것이 불평을 정당화하지는 않는다. 모든 사람이 늙는다. 모든 사람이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다. 그런데도 어떤 이는 품위를 지키고 어떤 이는 불평으로 점철된 삶을 산다. 무엇이 다른가? 태도가 다르다. 같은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다르다. 무릎이 아플 때 걸을 수 없어서 괴롭다고 말할 수도 있고, 그래도 앉아서 책을 읽을 수 있어 다행이다라고 말할 수도 있다. 둘 다 사실이지만 어느 쪽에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 당신의 삶 전체가 달라진다.
불평하는 대신 감사를 연습하라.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음에, 밥을 먹을 수 있음에, 대화할 사람이 있음에 감사하라. 작은 것에서 기쁨을 찾아라. 햇살이 따스함에, 차 한 잔이 향긋함에, 손자의 웃음소리가 귓가에 들림에 감사하라. 시선을 바꾸면 세상이 바뀐다. 물론 힘든 감정을 억누르라는 것이 아니다. 아플 때 아프다고 말해야 하고 외로울 때 외롭다고 말해야 한다. 그러나 그것이 대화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고통을 표현하되 그것으로 관계를 지배하지 마라. 도움을 요청하되 그것으로 상대를 부담스럽게 하지 마라. 불평의 패턴을 깨라. 만날 때마다 요즘 허리가 너무 아파서로 시작하지 마라. 대신 요즘 이런 책을 읽고 있는데 최근에 이런 생각을 했는데로 시작하라. 당신이 여전히 성장하고 있고 관심사가 있으며 삶을 능동적으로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라. 자기 연민에 빠지지 마라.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들까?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이런 생각은 당신을 더 비참하게 만들 뿐이다. 자기 연민은 무력감을 낳고 무력감은 포기를 낳는다. 이는 악순환이다. 이 고리를 끊어야 한다. 나이가 들어도 할 수 있는 일은 많다. 몸이 불편해도 마음을 쓸 수 있고 경제적 여유가 없어도 지혜를 나눌 수 있으며 사회적 역할이 줄어도 가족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 없는 것을 세지 말고 있는 것을 세어라. 잃은 것을 한탄하지 말고 남은 것을 가꾸어라. 불평 대신 유머를 택하라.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기보다 웃어넘길 줄 알아야 한다. 나이 들어 이것저것 아프니 내가 10,000원짜리 약국이 됐네 같은 가벼운 농담이 분위기를 바꾼다. 자조적이 돼 우울하지 않게, 솔직하되 무겁지 않게 표현하는 법을 배워라. 당신의 말이 주변을 어둡게 하지 않도록 하라. 나이 든 사람의 지혜가 빛을 발하려면 그 말 속에 희망이 있어야 한다. 비록 힘들어도 견딜만하다는 것, 어려워도 의미가 있다는 것, 늙어가도 여전히 삶이 아름답다는 것을 보여주어라. 그것이 진정한 어른의 모습이다. 다섯째, 겸손을 잃지 마라. 나이가 들수록 겸손해져야 하는데 오히려 교만해지는 사람들이 있다. 살아온 세월이 길다고, 경험이 많다고, 자신이 모든 것을 안다고 착각한다. 내가 먹은 소금이 내가 먹은 밥보다 많다는 식의 말로 상대를 깔아뭉갠다. 이는 품격의 추락이다. 나이는 자격이 아니다. 나이가 많다는 것만으로 존경받을 권리가 생기지 않는다. 존경은 행동으로 얻는 것이지 시간이 자동으로 부여하는 것이 아니다. 80년을 살았어도 배우지 않고 성장하지 않았다면 그 80년은 그저 반복일 뿐이다.
반면 50년을 살았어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했다면 그 50년은 진정한 삶이다. 겸손이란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다. 내가 아는 것이 제한적임을, 내가 틀릴 수 있음을, 내가 배울 것이 많음을 인정하는 것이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자세가 중요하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는데 당신은 변화를 따라잡기 어렵다. 이를 인정하지 않으면 시대착오적인 사람이 된다. 모른다고 말할 줄 알아야 한다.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는 것만큼 보기 흉한 것이 없다. 특히 젊은 사람 앞에서 잘난 척하려고 아는 체 하는 것은 정말 추하다. 솔직하게 그건 나도 잘 모르겠구나. 설명해 줄 수 있겠니? 하고 물으면 된다. 이것이 진정한 어른의 태도다. 나이가 들수록 비판을 받아들이기 어려워진다. 자존심이 강해지고 자신의 방식을 고집하게 된다. 내가 평생 이렇게 해왔는데 왜 바꿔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든다. 그러나 이것이야말로 성장을 멈추는 순간이다. 나이와 상관없이 피드백을 받아들이고 잘못을 인정하며 개선하려 노력해야 한다. 권위를 내세우지 마라. 내가 누군데 감이라는 식의 태도는 스스로를 고립시킨다. 직위가 높았든 재산이 많든 학벌이 좋든 그것은 과거의 일이다. 지금 여기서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가 중요하다. 과거의 영광으로 현재의 관계를 지배하려 들지 마라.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라. 나이가 어리다고, 경험이 적다고 그들의 생각이 가치 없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신선한 시각을 제공할 수 있다. 당신이 보지 못하는 것을 그들은 볼 수 있다. 세대가 다르기에 접근 방식이 다를 수 있다. 이를 인정하고 귀 기울여라. 실수를 인정하라. 나이가 들었다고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다. 여전히 실수하고 착각하며 잘못 판단한다. 이때 변명하거나 책임을 전가하지 마라. 솔직하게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미안하다 하고 인정하라. 이것이 어른다운 태도다. 배우는 자세를 잃지 마라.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고, 트렌드가 바뀌었다고 나는 늙어서 못 배운다고 포기하지 마라. 배우려는 의지가 있으면 나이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스마트폰 사용이 어렵더라도, 새로운 문화가 낯설더라도 도전하라. 배우는 과정에서 당신은 젊어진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되 그것을 변명으로 삼지 마라. 나이가 들어서 기억력이 안 좋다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그것을 핑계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자기 방임이다.
한계 내에서 최선을 다하라. 기억력이 떨어지면 메모하고 체력이 약하면 적절히 쉬어가며 하라. 겸손한 노인은 아름답다. 경험은 있되 강요하지 않고 지혜는 있되 자랑하지 않으며 나이는 많되 배우려 하는 모습은 존경받을 만하다. 이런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모인다. 젊은이들이 자발적으로 찾아와 조언을 구한다. 강요하지 않았는데도 영향력이 생긴다. 마지막으로 기억하라. 나이 들미란 숫자의 증가가 아니라 내면의 성숙이어야 한다. 겸손함, 포용력, 지혜, 따뜻함이 세월과 함께 깊어져야 한다. 그렇지 않고 단지 나이만 먹었다면 그것은 성장이 아니라 노화일 뿐이다. 당신이 어떤 노년을 맞이할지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하는 말과 행동에 달려있다. 마지막으로 말은 그 사람의 됨됨이를 드러낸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그러하다. 젊어서는 미숙함으로 용서받던 말도 나이 들어서는 품격의 척도가 된다. 요즘 젊은 것들은이라 함부로 말하지 마라. 우리 때는 말이야 라며 과거를 무기 삼지 마라. 청하지도 않은 충고를 강요하지 마라. 불평과 한탄으로 주변을 무겁게 하지 마라. 겸손을 잃고 교만으로 치닫지 마라. 이 5가지만 지켜도 당신의 노년은 달라진다. 사람들이 당신을 피하지 않고 찾게 될 것이다. 자녀들이 당신과의 대화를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즐기게 될 것이다. 젊은이들이 당신을 꼰대가 아니라 어른으로 존경하게 될 것이다. 나이 들미란 본래 아름다운 것이다. 세월이 주는 깊이가 있고 경험이 주는 지혜가 있으며 삶이 선사하는 여유가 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오직 말을 조심하고 태도를 바로하며 마음을 열어둘 때에만 빛을 발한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다. 오늘부터 당신의 말을 바꾸어라. 세대를 가르는 말 대신 이해하려는 질문을, 과거를 휘두르는 말 대신 현재를 배우는 자세를, 강요하는 충고 대신 존중하는 제안을, 불평하는 입버릇 대신 감사하는 마음을, 교만한 태도 대신 겸손한 모습을 보여라. 당신의 말 한마디가 당신의 노년을 결정한다. 추하게 늙을 것인가, 아름답게 늙을 것인가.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입을 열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라. 이 말이 듣는 사람에게 상처가 되지는 않을지, 이 말이 당신의 품격을 떨어뜨리지는 않을지, 이 말이 정말 필요한 말인지 헤아려 보라. 말을 아끼는 사람이 품이 있고, 말을 조심하는 사람이 존경받으며, 말에 무게가 있는 사람이 진정한 어른이다. 당신의 노년이 말로 인해 추락하지 않기를 바란다.
오히려 말로 인해 빛나기를 바란다. 세월의 무게가 교만이 아니라 겸손으로, 경험의 풍부함이 강요가 아니라 나눔으로, 나이의 권위가 압박이 아니라 따스함으로 드러나기를 바란다. 이것이 진정 품격 있는 노년으로 가는 길이다.